아버님이 손주를 엄청 기다리시네. 나 우리 아이한테 정말 좋은 아빠 되고 싶어.
나 아직 결정 안 내렸으니까 너무 좋아할 거 없어.
미안해. 널 아프게 해서 정말 미안하다.
양다리 걸친 당신 그 거짓말이 문제야.
오해래도 그러네. 그리고 봉선아 문제엔 당신은 신경 안 쓰게 할게. 봉선아 무슨 일이 있어도 새벽이 자기가 키울 테니까. 당신은 태교에만 집중해. 응? 아버님이 결혼 날짜 얼른 잡으라니까 당신 얼른 마음 풀고 우리 사랑이만 생각하자.
떡두꺼비 같은 아들 쑥 나서 애비한테 안겨줘봐. 그럼 내가 회사 주식 뚝 띄워줄 테니까. <laughs>